하나님은 늘 우리 인생의 현주소를 물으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시는데, 아담이라는 말이, 아담이라는 히브리 말이 사람, 인생이라는 뜻이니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는 말씀은 곧 인생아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현주소를 묻는 하나님의 이 원초적인 질문, 지금 소재지를 묻는 하나님의 이 원초적인 질문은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뿐 아니라 이 시대 우리들에게까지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반드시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서야 되고 또 거기에 진지하게 정직하게 응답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고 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게 뭘 물으신 겁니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분명 아담의 현주소를 물으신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공간적인 위치를 물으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공위성보다 더 높은 곳에서 그야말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우리의 위치를 다 파악하고 계십니다. 지피에스보다 훨씬 더 정확하십니다. 우리의 동선을 훤히 꿰고 계십니다. 그래서 굳이 네가 어디 있느냐 저기 있느냐 하고 찾고 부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고 하신 것은 뭘 물으신 걸까요? 위치가 아니라 소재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물으신 겁니다. 인생아, 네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
지금 너의 하나님과의 거리가 몇 미터냐? 몇 킬로냐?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언제 아담에게 이렇게 물으신 겁니까? 범죄한 직후였습니다. 이 창세기 삼 장 육 절 이하를 보십시오. 육 절 이하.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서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절대 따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하나님의 낯이 두려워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을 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며 하나님이 찾고 부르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누구나 범죄하면 제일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집니다. 아담을 보십시오. 금단의 열매인 선악과를 범하기 전까지만 해도 절대 하나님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낙원에서, 그 동산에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전혀 하나님의 낯을 피해 달아나거나 숨어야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본래 우리 인생들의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관계입니다.
그게 하나님과의 본래 건강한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면전에서 마음껏 뛰고 구르며 행복하게 사는 것. 하나님이 전혀 두렵지 않는 것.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통하고 하나님과 교감하며 교제하며 그렇게 사는 것. 그게 인간 본연의 자리입니다. 위치입니다. 그러나 범죄하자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금단의 열매인 선악과를 범하자 어떻게 됐다고요? 그 건강하고 아름다웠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졸지에 하나님이 무서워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을 피해 숲 사이에, 나무 사이에 들어가 숨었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 하나님의 눈을 피해 달아나고 숨는 관계로 전락하고 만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달아나고 있는 그 아담과 하와를 추적하시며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신 겁니다. 이것은 지금 하나님이 무슨 아담과 숨바꼭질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나무 사이에 숨은 아담과 하와를 찾지 못해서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신 게 아닙니다. 망가지고 악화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다시 복원하라는 겁니다. 본래의 위치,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래야 행복해집니다. 범죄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뛰고 구르며 행복하게 살았던 그 시절로, 그때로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고 건강해야 합니다. 사람은 관계적 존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첫 단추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이 원초적인 관계가 건강해야, 반듯해야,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첫 단추가 제대로 꿰져야 다른 모든 단추를 바르게 꿰일 수 있습니다. 그 첫 단추가 어긋나면 다 어긋납니다. 모든 관계가 다 무너집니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향해 부단히 묻고 계신 겁니다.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인생아, 인간아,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느냐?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현주소는 지금 어디십니까? 혹 하나님의 낯을 피해 어디론가 열심히 달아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싫어서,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부담스러워서 자꾸만 어디엔가 숨어 계신 것은 아닙니까? 제 발이 저려서. 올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치 못한 가운데 늘 불편해하고 힘들어하고 피곤해하며 이 가을까지 오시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이 음성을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물음에 정직하게 진지하게 응답하시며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범죄하여, 제가 나태하고 불충하여, 제가 무심하고 근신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여 이렇듯 하나님으로부터 많이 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 자꾸만 세상 속으로 숨나이다.
이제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저로 하여금 다시금 본래의 제자리로, 하나님과의 본연의 관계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은혜를 베푸사 우리로 하여금 꼭 있어야 할 자리, 그 본연의 위치와 관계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또 거기에 우리 인생에 행복이 있고 성공이 있고 보람과 기쁨과 감사가 있음을 조금도 믿어 의심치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또 뭡니까? 다음은 또 어떤 질문입니까? 우리 인생들에 대한 하나님의 근원적이고도 원초적인 질문. 이 다음 장인 창세기 사 장 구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사 장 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인 직후에 하나님이 가인에게 던지신 질문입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 물음 역시도 아벨의 소재를 물으신 게 아닙니다. 아벨의 지피에스상의 위치를 물으신 게 아닙니다. 아벨과의 관계를 물으신 겁니다. 동생하고의 관계를 물으신 겁니다. 형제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의 현주소를 물으신 겁니다. 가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딱 잡아떼면서 나는 모릅니다. 왜 그걸 제게 묻습니까? 제가 제 아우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무례하고 이렇게 당돌하고 이렇게 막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막 들이대는 수준입니다. 왜 제게 아우를 묻습니까? 아벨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가 아벨의 종입니까? 내가 아벨의 보디가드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건강하고 아름답고 늘 잘 유지되고 관리되는 뭐 그런 관계여야 하지만 형제와의 관계, 이 이웃과의 관계도 늘 잘 유지되고 잘 관리돼야 합니다. 가인처럼 시기와 질투와 분노로 미워하다가 결국은 돌로 쳐 죽이고도 도리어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며 발뺌을 하거나 그걸 왜 내게 묻습니까? 하며 무책임하게 굴면 그 인생은 절대 복받지 못합니다. 십자가 보십시오. 늘 말씀드리지만 십자가는 종과 횡의 교차잖아요. 놀라운 계시, 계시입니다. 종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하고 횡적인 이웃과의 관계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입니다. 사 장 십일 절을 보십시오. 사 장 십일 절 하반절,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이웃과의 관계, 형제와의 관계가 망가지면 땅에서 저주받는다고 합니다. 십삼 절도 보십시오. 무거운 죄벌을 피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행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이어 이 형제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역시 이상 없으십니까? 혹 지금도 열심히 눈총을 쏘며 형제를, 이웃을 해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신 하나님의 이 말씀은 굳이 아우만이 아니라 형제만이 아니라 나의 모든 인간관계, 나의 모든 이웃관계, 나의 모든 수평관계가 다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네 부모가 지금 어디 있느냐? 네 자식이 지금 어디 있느냐? 네 남편, 네 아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고 묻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의 이 물음, 하나님의 이 물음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답하실 겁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부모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대답을 하실 겁니까? 나는 알지도 못하고 알고 싶지도 않으니 더 이상 제게 묻지 마십시오. 그렇게 답하실 겁니까? 가인처럼 대답한다고, 가인처럼 항변한다고 나의 모든 책임과 죄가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가인이 아무리 시침을 떼고 변명을 하고 부인을 해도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여러분, 가인에게는 엄연히 아우 아벨을 돌보고 사랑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부모를 돌보고 형제를 용서하고 자식과 아내, 남편을 지키고 사랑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엄연히 이웃을 위하고 사랑하고 돌볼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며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거나 그 책임을 남에게 돌리는 행위는 다 악한 짓입니다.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와 형제와의 관계가 모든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 민족에게는 또 하나 치명적인 게 있잖아요. 저 북녘 동포들입니다.
음, 우리는 이 분단 문제, 남북의 화해 문제를 풀지 못하면 절대 복받는 민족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올해도 우리에게 내 북녘의 형제들이 어디 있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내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우리는 칠십 년이 넘도록 하나님께 뭐라고 답했습니까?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그러면서 형제와의 화해를 회피해왔고 또 그들과의 형제됨을 애써 부인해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 북녘 동포들과의 화해를 꼭 이루어내야 우리가 다 복받고 크게 흥하는 민족이 됩니다. 큰 숙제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지금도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인생아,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 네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느냐? 또 내 아우가 어디 있느냐? 내 이웃이 어디 있느냐? 부디 하나님의 이 근원적인 원초적인 질문 앞에서 여러분 각자의 현주소를 냉정하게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수직관계, 그리고 나의 모든 인간관계, 수평관계를 확인해 보며 회개하고 결단하는, 그래서 나의 모든 관계를 새롭게 회복하고 복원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